삐. 자, 안녕하세요. 삐비예요. 삐. 이 슈트에 대해서 조합을 한번 짜봤습니다. 말 그대로 오피셜이고 S급 이걸 다 모으려면 한참 걸리겠지만 언젠간 다 모을 거기 때문에 이걸 목표로 하고 가시면 어떤가 싶어서 그냥 한번 만들어 본 영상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라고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헌터랑 워로드랑 감전이나 발화 이런 게 겹치는 게 좀 있어요. 헌터 같은 경우는 감전, 발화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 무기가 이 상위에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얘를 헌터는 감전을 상위로 이렇게 부를게요. 그리고 발화 같은 경우에 무기가 하위 티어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무기를 하위 티어로 부를게요. 헌터에는 감전하고 발화 이렇게 있고, 워로드 같은 경우는 발화, 감전 이렇게 있습니다. 워로드는 발화가 상위 티어고 감전이 하위 티어예요. 위에가 화염 상위 티어 무기고 하위 티어 무기예요. 자, 이제 일단 이게 캐릭을 3개를 넣어야 되잖아요. 일단 워락이랑 엔지니어는 조금만 이따가 할게요. 일단 헌터랑 워로드부터. 이제 어쨌든 S 나오는 만큼 제일 높은 거 R이나 넣는 게 좋겠지만, 이 I등급이 없이 S등급만 있을 경우에 메모장에 잠깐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이제 워로드가 메인인 경우는 워로드 발화 슈트가 있을 때 이렇게 가시면, 이런 조합으로 가시면 괜찮다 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냥 워로드 발화 부여 슈트가 메인일 경우에 이제 서브로 감전 슈트를 놓고 이제 헌터로 감전 슈트를 넣습니다. 이렇게 3개. 이게 왜 그러냐면 수호석 보시면 5, 6 이렇게 7단계 이렇게 오면은 성공 확률이 50%예요. 이게 50%인데도 진짜 안 뜹니다. 이거 올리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려요. 7단계 이후로는 아마 이렇게 격차가 좀 많이 벌어질 거예요. 같이 쓰더라도 7단계에도 잘 뜨시는 분들은 또 뭐 잘 떠서 올라가시겠지만, 여기서 이제 또 올라가면 성공 확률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올리기가 상당히 빡세요. 이 슈트를 3개를 같은 직업으로 가거나 둘에 하나 이렇게 간다거나 뭐 엔지니어 2개, 워락 하나 이런 식으로 간다거나 하는 게 조금 더 그 자기가 이제 메인으로 밀고 있는 그 슈트의 그 능력치 올리기가 좀 더 수월하겠죠. 아마 제가 봤을 때는 3개 같이 하시던 분들도 나중에 결국에는 뭐 슈트 따라 다르겠지만 바꾸실 것 같아요. 바뀌실 거예요. 속성 공격력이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요. 이게 지금 등급이 2개 차이인데도 한 100 정도 차이 나죠. 등급업을 하고 8단계가 되면 이게 또 데미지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아직 확인 안 됩니다. 저는 이제 올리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일단 저한테는 확인이 안 돼요. 지금 하나 찍었는데 52에서 하나 더 찍으면 160 됩니다. 8, 한 80 올라가는 것 같은데 7에 72, 여기는 5 올라가네요. 여기는 8 올라가는 거 보면 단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여기 갭도 커지겠죠. 이 올라가는 갭도. 결국에는 이 능력치가 거의 메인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생각을 해본 게 슈트에서 속성이 발화나 감전 이쪽으로 좀 한쪽으로 몰아주는 게 어떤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걸 한번 짜봤어요. 그러면 헌터로 볼게요. 헌터 감전부여 슈트가 이제 메인일 때 감전부여가 있죠. 그러면 전기 공격력이에요. 그리고 헌터에는 발화 슈트가 있어요. 발화증폭 슈트가 있을 땐 워로드에 화염 공격력이 있습니다. 헌터를 두 개를 써도 이 속성을 두 개를 받을 수가 있어요. 감전 따로, 화염 따로 이렇게 받을 수 있죠. 그리고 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무기를 이 메인 무기로 했을 때 이 1tier 무기를 셋한테 다 주기가 상당히 빡셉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무기를 만들었을 때 이 메인 무기를 슈트 3명한테 다 줄 수가 없어요. 다 주려면 현질을 엄청 하거나 어쨌든 3개를 만들기가 상당히 빡셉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본 게 감전 슈트에는 요걸로 주고, 발화증폭 슈트가 있을 땐 이 플레임본 블레이드 요걸로 주고, 이 워로드로 오면 요거 화염 공격력 발화 이걸로 하면 발화 두 개를 중복으로 데미지를 더 받을 수가 있어요. 뭐 다른 직업 하셔도 돼요. 다른 직업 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이제 다 있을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을 경우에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쓰면 화염 공격력 효율이 조금 더 올라간다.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워로드 메인일 때 한번 볼까요? 워로드 메인일 땐 똑같아요. 발화부여 슈트가 있고 감전부여 슈트가 있고 헌터도 감전 부여 슈트가 있을 경우에 무기를 여기도 1tier를 화염 무기 쓰시면 되고, 이제 여기에 이제 감전 무기 쓰시면 되고, 1tier, 여기가 1tier, 2tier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헌터에 감전부여 슈트가 나온다면 여기에 전기 무기, 여기 썼던 이 무기, 헌터 메인으로 썼던 1tier 무기를 여기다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3개를 다 만들 수 있을 경우에 이 속성이 없는 무기를 여기 발화증폭, 여기 2tier 무기 꼈던 데 있죠? 여기다가 만들어 주시면 되고, 여기에서 다른 직업으로 이제 이렇게 쓰시는 것보다 이 직업 그대로 가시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이 발화 데미지를 이 수호석에 나오는 화염 공격력으로 두 번을 줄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 태세로 가면 당연히 이 두 개가 제일 높겠죠, 이 레벨이. 그러면 이 화염 공격력도 더 올라갈 겁니다. 전기 공격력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똑같습니다. 워락이나 엔지니어도 워락이 메인 경우에 워락에 빙결 부여 슈트를 주고 오염 증폭 슈트 주고, 이제 엔지니어에 오염 부여 슈트 준 다음에 무기를 여기 빙결 1tier, 오염 2tier. 엔지니어는 이제 오염이 1tier 무기가 오염이에요. Snowstone Gauntlet, 여기가 방사능 공격력, 이 오염이 1tier 무기입니다. 그리고 냉기 공격력이 2tier 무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오염 증폭이 무기를 또 이것도 1tier 만들 수 있으면 깡공 무기로 그냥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 속성 무기 같은 경우는 이 속성 데미지 때문에 제가 얘가 더 좋다고 판단을 해서 이걸 추천드리는 거고, 사실 이거나 이거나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을 거예요. 이 깡공은 평타에도 데미지가 이렇게 묻는 거고, 이 속성 같은 경우는 이제 스킬 데미지에 방사능 공격력이 있는 스킬 데미지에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는 것 뿐입니다. 평타까지 생각을 하시면 이게 더 좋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스킬을 더 많이 쓸 것 같다, 뭐 PVP나 이럴 때는 평타보다는 스킬 더 많이 쓰죠. 그럴 때는 속성 공격력이 더 좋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렇게 속성 공격력이 따로 만들어 놓은 거 보면 조합을 이런 식으로 짜보시는 게 어떤가 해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여기는 말씀드렸지만 S 슈트, S등급 슈트에만 적용되는 거예요. 그리고 R등급 같은 경우는 이 속성 자체가 없어요. 이 프라임은 뭐지? 다 들어가 있나 보네요. 딴 세상 얘기고요. 어쨌든 그런 식으로 1차로 저런 식으로 짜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봤고, 이제 2차로 이런 감전, 발화 이런 속성 공격력 말고 이런 상급 몬스터 특화나 출혈부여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헌터 같은 경우에 상급 몬스터 특화, 이건 파티 전용이에요. 파티. 그래서 여기 버스트 스킬에 상급 몬스터한테 피해 증가가 있습니다. 이 버스트 스킬을 쓰면 이제 상급 몬스터한테 피해가 증가해요. 그래서 이런 거 이제 버프죠. 파티 버프 스킬이고, 자, 그리고 출혈 부여 하는 게 있습니다. 뭐 그냥 피 다는 거예요. 출혈 만들어서. 그래서 이거는 단일. 그래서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속성 무기보다 이런 깡공 무기가 더 좋을 거예요. 출혈 부여 같은 경우도 속성 무기보다 이런 깡공 무기가 더 좋을 겁니다. 왜냐면 여기 이 스킬에는 이 속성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하시면 되고, 그리고 만약에 헌터로 쓰시다가 감전부여로 썼어요. 상급 몬스터 특화 뭐 이런 슈트가 나와서 그걸 바꿔주고 싶어. 근데 무기는 이미 이걸로 쓰고 있어. 그렇다고 이걸 버리고 이걸로 가느냐? 또 그것도 아닙니다. 이유가 뭐냐면 전설 스킬이긴 하지만 감전 상태, 그리고 감전 상태 있죠. 뭐 여기 또 발화 상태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쓰시다가 나중에 뭐 잠깐 바꿔서 쓰시더라도 무기를 두 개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감전 상태 스킬도 있고, 보조 무기에도 보시면 여기도 감전 상태 있고, 보조 무기에도 이렇게 감전 상태가 있습니다. 뭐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전설 스킬 배웠을 때 이제 적용되는 거겠죠. 아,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이 보조 무기에 이 발화 상태가 있다고 전기 전용 슈트를 입었는데 이 스킬을 배웠다고 발화 무기를 낄 필요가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발화 증폭 슈트 여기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스킬은 이제 바꿔서 계속 넣어줄 수 있기 때문에 발화 증폭 슈트 여기다가 쓰시면 돼요. 다른 캐릭터들 다 똑같아요. 워로드도 그렇고 워락도 그렇고 엔지니어도 그렇고. 이제 헌터, 이 파란색 SP 스킬, SP 스킬에는 1tier 감전 상태, 그리고 여기 영웅 스킬에는 1tier 발화 상태가 있습니다. 그 워로드도 마찬가지예요. 워로드도 SP에 1tier 발화 상태가 있고 이 영웅의 정감전 상태가 있어요. 예, 2tier 전기가 들어가 있어요. 스킬들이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냉각 1tier죠. 그리고 여기 오염, 이거 2tier예요. 엔지니어도 보조무기에 파란색 SP 스킬에 오염 상태, 그리고 여기 S 스킬에 이 냉각 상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거 스킬 보고 무기를 바꿔주거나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이것도 그냥 제가 뇌피셜로 한번 짜본 건데, 헌터에 상급 몬스터 특화 이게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버스트 스킬에 상급 몬스터 피해 증가가 있어요. 이 버프가 이제 파티원에게 전체로 다 들어갑니다. 버스트 스킬을 쓰면 파티원 전체에 상급 몬스터 피해 증가가 생겨요. 이렇게 퍼센트로. 그리고 이건 말 그대로 출혈 부여고, 워로드도 이 범용 파티 슈트에 슈퍼 아머, 피해 저항이 들어가는 슈퍼 아머를 파티원에게 전체 부여합니다. 이것도 버프죠. 그리고 이제 뭐 보스 특화 같은 경우는 뭐 탈진을 부여한다는데, 뭐 그리고 워락 같은 경우에 결박 부여, 이게 파티 전원에게 이제 스킬 쿨 타임 감소 이걸 줘요. 제가 처음에 한 10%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뭐 이제 더 찍다 보면 더 올라가겠죠. 그리고 보스 특화, 여기는 특수효과 스킬을 쓰면 보스 근데 최종 피해 증가, 이거는 개인이에요. 이 워락만 자기 본인만 쓸 수 있는 시간 동안 보스 최종 피해가 증가한답니다. 그리고 엔지니어 같은 경우는 상급 몬스터 특화, 여기 이 슈트는 이제 파티원 전체에게 버스트 스킬을 썼을 때 파티원 전체에게 쉴드를 1초마다 2% 회복을 한대요. 그리고 특수 효과로는 최종 피해 증가가 있어요. 여기는 두 개예요, 두 개. 여기 엔지니어 상급 몬스터 특화 파티, 여기 범인의 자신과 파티원의 쉴드를 1초마다 2%만큼 회복. 이것도 찍을 때마다 올라가겠죠. 그리고 연속의 맹공 특수효과죠. 특수효과 이 스킬을 쓰면 상급 몬스터 공격 시 자신과 주변 파티원의 최종 피해가 15초 동안 15% 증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엔지니어는. 자, 그리고 여기 기절부여, 여기도 파티예요. 파티 슈트예요. 이것도. 자, 특수효과 스킬을 쓰면 파티원 전체, 이거는 이제 앞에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자, 10콤보 할 때 특수효과로 10콤보 성공하면 파티원 전체에게 최종 피해 증가 버프를 입힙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이런 이 파티 버프 올라가는 슈트를 모아서 이제 좀 빡센 이제 파티로 가는 이런 협동 레이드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럴 때 이제 버퍼로 한 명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좀 많이 아픈 데 같은 경우는 엔지니어 이런 거 넣어줘도 괜찮죠. 예, 최종 피해가 보스한테 어떻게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것도 이제 딜 관련이고, 여기 피해 증가 헌터에 이거나 워락의 쿨 타임 감소, 워로드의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피해 저항, 헌터 상급 몬스터 특화랑 워락의 결박 부여, 그리고 워로드의 뭐 범용 파티나 상급 몬스터 특화 파티, 이 둘 중에 하나 고르고 헌터 워락 거는 두 개는 고정으로 가져간 다음에 워로드랑 엔지니어 거 이거 두 개를 섞어서 간다거나 뭐 하나씩 이렇게 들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버퍼로 파티 할 때는 버퍼로 이렇게 다닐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조합들이 이거 말고도 더 있을 거예요. 더 짜려고 하면 더 짤 수 있습니다. 오염 슈트나 감전 슈트, 발화 슈트, 아니면 출혈 부여 슈트 뭐 이런 걸로 해서 말려 죽이는 거죠. 피 조금 조금씩 부가 데미지가 들어가게 하는 뭐 그런 걸로 이렇게 짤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기절이나 결박 이런 걸로 CC, 여기다 이제 워로드까지 넣어서 CC로 CC 많은 걸로 만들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런 조합들을 나중에는 해야 된다. 그래서 그때 가서 또 생각하는 거랑 지금부터 이제 생각을 해보고 이렇게 한번 짜볼까 하면서 게임 하는 거랑은 또 속도가 또 다르기 때문에 저는 한번 지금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특히 이제 과금 하시는 분들은 보면은 이제 S슈트가 과금 하시는 분들은 일단 최소 3개 이상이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많으시죠. 확정권도 받고 하시니까. 그래서 이렇게 조합을 한번 짜보면 어떨까 싶어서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감전 발화로 만들거나 빙결 오염으로 이렇게 만들거나 아니면 이런 버퍼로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이런 CC 기절부여나 결박부여, 그리고 여기다 워로드까지 해서 CC로 만들 수도 있고요. 방법은 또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 한번 만들어 봤어요. 제가 오늘 이렇게 만든 조합 말고 또 다른 조합이 또 생각이 나면 한번 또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 쓸데없는 짓 같긴 한데 그래도 <laughs> 생각해보면 그렇게 쓸데없는 것 같지도 않아요. 다 그럴듯합니다. 제가 생각하면서도 <laughs> 제가 만들면서도 약간 그럴듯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는 거예요. <laughs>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한번 알아봤고요. 이제 이건 저는 아마 못할 거예요. 이런 조합을 짜는 건 저는 한 1년 안에는 힘들 것 같고, 나중에 이렇게 먼저 S 많이 만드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좀 되셨으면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뭐 나중에 한번 한 1, 2년 뒤에 이거 다시 꺼내서 볼 수도 있는 거고요. 패치가 돼서 또 바뀔 수도 있는 거고, 뭐 그거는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자, 어쨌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삐비였어요. 삐.